디테일하기로 소문난 봉준호 감독은 반지하방에 사는 송강호 가족 이름을 영화 제목 기생충에서 따왔습니다. 기생충의 기에서 아버지 기택, 아들 기우, 딸 기정, 엄마 충숙은 기생충의 충. 영화 시작과 함께 지하 단칸방에 퍼지는 소독 연기는 곱등이가 아닌 송강호 가족을 죽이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봉준호 감독은 이 영화를 통해 관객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었을까요? 그 의미를 하나씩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봉준호.
역시 봉준호 감독이다.
그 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 어머니?
캠핑을 떠난 이선균 가족은 폭우 때문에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비가 주는 현실은 가진 자와 없는 자의 상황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선균의 막내 아들은 캠핑 대신 정원 잔디 위에 친 텐트는 미제 방수 텐트로 쏟아지는 빗물을 막아내지만 송강호의 반지하방은 물에 잠기고 변기통으로 물은 역류하게 됩니다. 딸 박소담은 말 없이 변기통에 앉아 젖지 않은 담배를 피우면서 망연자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날 체육관에서 하룻밤을 보낸 송강호 가족. 장난감 텐트에서 예쁜 햇살을 받으며 일어나는 이선균의 아들. 조여정은 간밤에 비가 와서 좋은 날씨라면서 정원에서 생일 파티를 준비하는 장면은 두 세계의 극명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상위 계층과 하위 계층을 구별짓는 장치로 냄새를 이용했습니다. 이선균의 아들은 운전기사인 아빠 송강호, 가정부인 엄마 장혜진, 미술과의 막내딸 박소담에게서 똑같은 냄새가 난다고 했습니다. 빨래를 할 때 사용하는 같은 세제 냄새가 아닌 지하방 냄새였습니다. 세탁을 해도 없어지지 않은 하위 계층만이 가지고 있는 냄새. 냄새는 반복적으로 사용되면서 송강호를 자극하게 됩니다. 이선균은 그 냄새를 지하철 타는 사람들 냄새라고 표현하면서 관객 대부분을 송강호 가족에게 이입시켜버립니다. 집주인이 캠핑을 떠난 날 송강호 가족들은 저택에 모여 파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신분 상승한 듯 착각한 송강호는 여기가 우리 집이야, 아늑하잖아 라는 이야기에 송강호 아내는 주인이 돌아오면 숨어버리는 바퀴벌레 같겠지? 라는 농담을 합니다. 갑자기 폭우 때문에 돌아온 박사장 부부가 거실에서 잠을 잘 때 거실 테이블에 숨어 있다가 한 명씩 한 명씩 기어 나오는 장면은 그들은 잠시 술에 취해 현실을 잊은 것뿐 결국 바퀴벌레가 되어버린 거죠.
이 집에는 전 주인이 건축하면서 만들어 놓은 지하 벙커가 있고 그곳에는 가정부의 남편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업에 실패한 남편은 지하 벙커에 4년 넘게 집주인 이선균에게 감사하면서 살고 있죠. 숙주에게 복종하는 기생충처럼 말이죠. 이선균을 위해 발자국 소리에 맞춰 거실 등을 점등시켜줍니다. 숙주에게 붙어 살고 있던 가정부와 가정부 남편은 새로운 기생충 송강호 가족이 등장하면서 엄청난 위기감을 느끼고 목숨을 건 영역 다툼을 벌이게 됩니다. 결국 갖지 못한 지하세계와 반지하세계의 싸움은 살인으로 연결됩니다. 감독은 송강호가 이선균에 대한 열등감을 증폭시키는 여러 장치를 해두었는데요. 폭우 때문에 캠핑을 취소하고 돌아온 이선균과 조여정은 거실 소파에서 운전기사 송강호 몸에서 나는 냄새의 경멸과 무시를 합니다. 테이블 밑에 숨어있던 송강호 아들과 딸은 이 이야기를 함께 듣게 되죠. 다송이 생일 파티 때 둘은 똑같은 인디언 복장을 하고 있지만 이건 근무의 연장이라고 선을 넘지 말라는 말투. 딸 박소담이 전 가정부의 남편 칼에 맞아 피를 흘리고 있을 때 이선균은 송강호에게 자동차 키를 달라고 하면서 또 한 번 코를 막는 장면과 피 흘리고 있는 딸을 구해야 하는 극단적인 상황에 맞닥뜨리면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선균을 칼로 찌르게 됩니다. 송강호 가족의 가훈은 안분지족, 분수에 편안해하고 만족을 한다. 평소 절대 선을 넘지 않은 인물이었지만 감정에 휩쓸려 박 사장을 죽이게 됩니다. 영화 속 상위 계층은 운전기사와 가정부를 해고할 때 심플하게 처리합니다. 하지만 하위 계층은 칼, 수석, 밧줄, 테이프, 그리고 몸싸움, 어떤 일을 해결하고 처리하는 방식에서도 극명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지하 벙커에서 모스부호는 전 가정부 남편과 송강호 두 사람이 사용하게 됩니다. 전 가정부 남편이 주인 이선균에게 보내는 감사의 신호와 송강호 가족과 사투 후 보내는 구조 신호. 하지만 이선균 부부에게는 의미 없는 신호였고, 두 번째 신호는 이선균 아들이 발견하고 의미를 해석하지만 그것 또한 하나의 놀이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기생충인 하위 계층이 숙주인 상위 계층으로 보내는 신호는 전혀 소통되지 않았습니다. 송강호가 아들 최우식에게 보내는 편지 내용의 모스부호는 같은 계층이었기 때문에 소통은 되었지만 아들이 아버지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물난리가 난 위급한 상황에서도 수석을 챙기던 최우식은 원래 있던 자리로 수석을 돌려놓고 계획을 세웁니다. 돈을 벌어 저택을 사면 아버지는 그냥 걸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월이 지난 후 정말 그 집을 살 수 있었을까요? 관객은 실현 불가능한 계획임을 알고 있고 그래서 마음이 더 아픈 영화였습니다.
내가 원래 선을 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는데.
선을 넘지 않고 기생충으로서 숙주에게 감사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순리일까요?